꿈이 중요하냐 아닌가는 간단해요. 꿈을 없애버리면 되잖아. 그런데 마우스한테는 했어요. 가장 잔혹한 실험인데 렘 수면이든 서파 수면이든 그걸 박탈시킬 수 있잖아요. 잠잘 때마다 교란을 시키는 거예요. 맥시멈 십오 일. 잠을 박탈하면 십오 일 만에 죽어요. 실험 나왔어요. 안녕하십니까. 과학문화운동하는 박문호입니다. 우리가 그 에티켓으로 밤늦게 전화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밤 한 열한 시 돼가 잘 시간에 전화가 오면 대부분 그 전화는 긴급한 전화잖아요. brain에서 긴급하니까 주의 집중, attention을 해야 되잖아요. 걱정을 하잖아요. 노르에피네프린 나와요. 잠이 안 와요. 뭐 그건 흔히 일어나요. 여러분들 자기 직전에 뭐 안 좋은 장면을 보거나 걱정 많이 하면 잠이 안 오죠. 그게 뭐냐면 그 케미컬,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와버려서 그런 거예요. 그게 안 나와야 잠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잠을 자는 데는 두 개의 스위치가 필요해요. 하나의 스위치는 켜줘야 되고 하나의 스위치는 내려줘야 돼요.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스위치는 꿈의 이미지를 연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아교풀, 그게 바로 아세틸콜린이라고 그랬죠. 두 배로 나와야 돼요. 낮 동안에 보다. 그 다음에 하나의 스위치는 내려줘야 돼요. 나오면 안 돼요. 그게 바로 노르에피네프린 스위치가 나오면 안 돼요. 그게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brain이 걱정을 너무 해갖고 잠의 모드로 빠질 수가 없고, 그래서 당연히 꿈을 못 꿔요. 잠으로 들어가야 꿈이 되잖아요. 잠을 못 자요, 아예. 그러니까 노르에피네프린은 낮 동안의 main brain chemical입니다. 이게 꿈꿀 때는 나오면 안 돼요. 정확하게 제로로 떨어져야 돼요. 집중을 언제 한다 그랬어요? 낮에 한다 그랬죠. 수학 문제를 풀 때 집중해야 되죠. 그 집중한다는 말이 뭐예요? 바로 노르에피네프린이 많이 나오면 직접 연결을 해요. 직접 연결을 한다는 말은 지금 내가 시험 문제를 푸는데 딴 거 불러오면 안 되잖아요. 수학 문제를 푸는데 시를 불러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직접 관련되는 건 불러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꿈에서는 직접 연결하는 것이 아니고 간접 연결을 하기 때문에 그럼 뭐가 안 나와야 되죠? 직접 연결하는 케미컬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오면 안 돼요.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오는 상태가 뭐냐면 바로 깨어있는 상태예요. 오히려 깨어있는 상태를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시험 문제, 영어 단어, 역사 연도 반드시 신경을 써야죠. 그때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와요. 그런데 꿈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이 안 나와요. 그래서 꿈은 기억되지 않습니다. 아하! 세로토닌하고 노르에피네프린이 나오, 처음에는 나왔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갖고 렘 수면이 되면 딱 제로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수도꼭지를 살짝 확 잠가버린다는 거예요. 직접 연결이냐 간접 연결이냐를 결정하는 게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거예요. 자, 직접 연결은 내가 문제를 풀 때 직접 관련되는 거 불러와야 되죠. 엉뚱한 거 불러오면 안 되죠. 바로 노르에피네프린이 dominant한 brain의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꿈은 뭐냐면 간접 연결이라는 거예요. 직접 연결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결의 경우의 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왜 그렇게 우리 삶에, 우리 정신작용에 도움이 되느냐 하면 간접 연결된 게 경우의 수가 열 배 이상 되잖아요. 그 많은 경우의 수가 내하고 직접적 이해관계가 없잖아요. 간접적으로 약하게 연결돼 있잖아요. 그게 바로 뭐죠? 기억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그 센터에 있는 핵심 기억을 떨어져 있는 멀리에서 나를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지금 핵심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직접 연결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 도, 직접 연결은 몇 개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간접 연결은 숫자가 열 배 이상 되잖아요. 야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도와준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가운데 있는 거는 내가 경험한 어떤 사건, 사건의 의미잖아요. 내가 이전에 기억했던 사건이나 배웠던 학습 내용의 의미와 중요도를 더 넓은 관점에서 명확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꿈에 갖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는 거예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총명하거나 성공적인 삶을 산다는 사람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는 걸 명확하게 구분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떤 지식이든 기억이든 그거의 의미는 그거가 연결된 연결고리가 많고 다양해질수록 그 의미가 입체적으로 되고 확장되고 분명해지잖아요. 꿈에 지금 최근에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일상을 살아가는 데서 성공적으로 되려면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더 많이 쓰고 중요하지 않는 것에 에너지를 줄여야 되잖아요. 원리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많지 않다고요. 왜 그럴까요? 직접적 연결에 목매하는 거예요. 직접적 연결한테만 자꾸 답을 찾는 거예요. 자, 극단적인 예를 들어줄게요. 길을 가다가 지갑을 잃었어요. 그럼 막 지갑을 찾는데 가로등 밑에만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 물어봤어요. 당신 뭐 하냐 했더니 지갑을 찾고 있다 그래요. 근데 왜 가로등 밑에만 찾느냐 했거나 요밖에 안 보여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 지갑이 가로등 밑에만 떨어질 확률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저 구석에 떨어질 확률이 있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가로등 밑에만 찾을까요? 가로등 밑에만 보이니까 그렇지. 중요한 거는 뭐예요? 굳이 가로등 밑에만 떨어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가로등 밑만 찾는 게 직접 연결만 찾는 거예요. 직접 연결은 경우의 수가 적기 때문에 간혹 정답을 찾을 수는 있어도 정답의 의미를 입체적으로 해석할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꿈을 통해서 간접 연결을 풍성히 한 사람이 자기가 하는 행동이나 자기 지식에 대한 의미를 공고히 하고 확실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간접 연결로 간다는 말은 뭐냐면 직접 연결이 아니란 말이거든요. 직접 연결로만 된 기억이 뭐겠습니까? 당신이 경험한 거예요. 그걸 일화기억이라 그래요. 자기의 경험은 전적으로 직접적이잖아요. 내 가까운 친구, 내 가족, 렘 수면 꿈에서는 일화기억이 나온다 했어요? 안 나온다 했어요? 거의 안 나온다 그랬죠. 직접 경험한 일화기억이 꿈에서는 맥시멈 이 퍼센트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이게 꿈 연구를 하는 사람이 오랫동안 의아스럽게 생각했던 겁니다. 자, 일화기억은 내가 경험한 그 장소, 그 시간이잖아요. 아니, 그저 꿈에 당연히 내가 경험한 게 나오지. 내가 만났던 친구나 내가 일했던 장소나 이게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면밀히 보면 그게 일반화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일화기억이 아니고 그 의미기억으로 바뀐 상태로 온다는 거예요. 직접 경험한 게 그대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열 명도 아니고 두서너 명, 서너 명 나타나면 이건 누구 누구 다 알잖아요. 근데 꿈에서는 서너 명 나타나도 내하고 대화하고 있는 가장 가까운 친구만 누구라고 인식을 하고 나머지는 굳이 알려고 하지 않은데 알고 있다고 이렇게 처리해요. Good! 요 점을 챙겨봐야 돼요. 일화기억 같으면 구체적으로 그게 몇 명도 아닌데 A가 나왔고 B도 있고 C도 있고 이 정도 다 알아요. 아는데 꿈에서는 내하고 맞상대하고 있는 한 명만 누구라고 딱 인식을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대충 이렇게 처리해요. 그럼 왜 대충 처리할까? 그럼 모른다는 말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뭐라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은유로 처리한다는 거예요. 은유라는 말이 모른다는 말이요, 안다는 말이요. 직유는 어, A는 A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다 아는 거잖아요. 은유는 뭐냐면 그걸 아는 것 플러스 해갖고 더 많은 정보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내가 직접 아는 걸 설명하는 거 그것도 그대로 하지만은 그거는 한두 개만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대부분 은유로 처리하기 때문에 다 의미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A는 A다 직유로 설명하지 않고 은유로 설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에 유혹을 느끼느냐 하면 깨고 나서 이게 뭐지 하고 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꿈을 해몽하고 싶은 욕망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꿈이 그냥 사실 그대로 무슨 아홉 시 뉴스처럼 다 이야기를 하면 해몽할 필요 없죠. 그래서 꿈이 왜 해몽하고 싶으냐? 꿈은 은유를 처리한다. 더 많은 연결을 포함하기 때문에 낮 동안에 내가 시뮬레이션 하지 못했던 상황까지도 꿈에서는 더 많은 연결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제한 없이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간접 연결이도 연결은 연결이잖아요. 완전히 내하고 무관한 건 아니에요. 의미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은 의미의 확장입니다. 지난 삼천 년 동안 인류는 어떤 유혹을 받았냐 하면요, 꿈을 해몽하게 됐고 미래를 예언할 수 있다라고 많은 사람이 생각하게 된 근거가 바로 그겁니다. 은유로 통해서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싶어진 거예요. 꿈은 느낌을 남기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꿈을 해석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꿈의 드라마가 있는데 그게 하나의 세계잖아요. 꿈의 드림 월드하고 꿈을 꾸고 나는 나의 셀프가 있다 그랬잖아요. 드림 셀프가 상호 인터랙션을 하는 거예요. 상호 인터랙션 하니까 서로가 서로가 바뀌는 거예요. 놀라운 예측하지 못하니까 꿈은 놀라운 장면이 나타났어. 그럼 내가 놀라워해. 그럼 놀라워한다는 말이 이전하고 달라졌죠. 그럼 나도 이렇게 또 바뀌는 거예요. 끝없이 상호작용하는 과정일 뿐이기 때문에 정신작용의 경우의 수가 폭발적으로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창의성이죠. 내 하나 속에서 내가 만들어낸 세계하고 나하고 사이에 상호작용해서 서로가 서로를 변형시키잖아요. 그래서 꿈은 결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 바로 이게 좀 더 우리 brain의 상태잖아요. 바로 기억이잖아요. 그래서 최근 꿈에 관한 이론은 기억 이론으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꿈이 왜 출현했는가? 기억의 진화의 한 형태라는 거예요. Oh my science. Brain의 진화는 딱 두 가지만 따라가면 돼요. 메뚜기나 잠자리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톡 건드리면 날아가죠. 톡 건드리면 튀어가죠. 자극하고 반응밖에 없죠. 특히 절지동물부터는 탁 건드리면 탁 튀어가요. 우리 포유동물이 왔잖아요. 탁 건드리면 탁 깨물잖아요. 개나 고양이 오면 감각과 운동이라 그래요. 인간이 와서는 뭐죠? 바로 감각 입력이 들어오면 운동 출력을 내보낸다 그러죠. 오억 년 동안 생명체 전체에서 brain의 작용은 감각과 운동으로 보면 돼요. 그런데 인간에 와서 기억이라는 팩터가 확 불거졌어요. 의미기억 들어보셨나요? 교과서를 받는 모든 기억은 의미기억입니다. 다시 말하면 암기하는데 힘이 드는 기억. 그게 의미기억입니다. 언어로 된 기억, 의미기억. 당연히 인간밖에 할 수 없겠죠. 언어를 통한 기억이기 때문에 인간밖에 못합니다. 거의 전적으로 발달한 세 번째 기억이 바로 뭐냐면 의미기억하고 조금 다른데 일화기억입니다. 경험기억입니다. 교과서에 있는 걸 여러분들 다 경험한 거 아니잖아요. 세계사 여러분들 경험한 거 아니잖아요. 일화기억은 경험의 기억이라는 거예요. 내가 경험을 했다는 말은 내가 알고 있다는 말이고, 내가 알고 있다는 말은 내가 의식하고 있다는 말이고, 그래서 일화기억이 출현하면서 우리 인간한테서는 놀라운 의식이 출현한 겁니다. 시간의식이 출현했다 그랬잖아요. 자, 시간의식은 어디서 출현했느냐면요, 인과법칙에서 출현한 겁니다. 인과법칙은 뭐죠? 원인이 결과보다 항상 앞에 있는 거죠. 그건 동의하죠. 그럼 이게 뭐죠? 순서죠.
시간상의 순서죠. 우리가 쓰는 순서 의식이 얼마나 우리가 오랫동안 훈련했는가를 예를 들어줄게요. 가을 거꾸로 해보세요. 을거, 태극기 거꾸로 해보세요. 기극태, 나는 너를 사랑한다 거꾸로 해보세요. 바른 순서는 금방 하는데 왜 거꾸로 안 되느냐? 만약 다섯 개짜리 한번 해보세요. 어려워요. 여섯 개 돼, 일곱 개 되면 거의 나는 너를 사랑한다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거꾸로 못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우리 brain은 순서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능숙해져 있다는 거예요. 꿈에 돌아가신 분 나타나시죠. 부모들이 먼저 돌아가시면 꿈에 나타나죠. 종종 나타나죠. 근데 꿈에 엄마 아버지가 나타나면 놀라워해요, 안 해요? 만약에 낮 동안에 돌아가신 분이 나타나면 기절초풍하죠. 근데 꿈에 엄마 아버지가 나타나도 그렇게 놀라워해요? 아니라고. 어둡스럽한데 아버지가 나타났어. 그래서 뭔지 모르지만 말씀 안 해. 나타나기만 해갖고 다른 장면이 끝나버려요. 그럼 우리가 깨면 어떻게 하죠? 해석을 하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실제로는 돌아가신 부모가 나타나면 놀라워해야 되잖아요. 꿈에서. 꿈에서 부모님이 나타났는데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나타났냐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안 묻죠. 물어야 돼요, 사실은. 일화기억이 있다면. 일화기억은 뭐죠? 낮 동안에 경험한 기억이잖아요. 낮 동안에 경험은 아버지가 몇 년 전에 분명히 돌아가셨는데 꿈에 나타났는데 왜 안 놀라는가? 그 말이 바로 뭐냐면 꿈에는 일화기억을 거의 쓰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일화기억을 왜 꿈에서 등장을 안 시키는가? 그 일화기억이란 그만큼 어려워요. 수도 없이 이야기했잖아요. 일화기억은 낮 동안에 일어난 일이고 내가 경험한 거라 그랬잖아요. 직접 연결이죠. 꿈에서는 간접 연결이죠. 그럼 일화기억을 쓰면 안 되죠. 그럼 꿈에서 왜 간접 연결 쪽으로 진화했을까요? 직접 연결은 낮에 충분히 했잖아요. 직접 연결로 통해서 내가 경험을 했잖아요. 직접 연결로 통해서 내가 경험한 걸로 갖고 세계를 살아갔잖아요. 낮 동안에. 직접적인 결과만 오겠죠. 결과가 뻔하죠. 내가 낮 동안에 하는 행동하고 그 결과는 대부분 정해져 있어요. 맞잖아요. 예측 가능하기 때문에 낮 동안은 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황당하지가 않아요. 왜 꿈이 필요한가? 직접 경험으로 갖고는 직접적인 결과밖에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좁은 세계에 갇혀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꿈은 간접 연결을 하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무지하게 많죠. 위험한 상황이 막 생기죠. 절벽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면 되죠? 날아가면 되잖아요. 꿈에서는 가능하죠. 자, 이걸 이야기 들으면 뭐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계속 하느냐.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의 영역을 넓혀야 되죠. 새로운 세계를 들어가야 되죠. 낮 동안에 직접 경험하기 힘든 새롭고 위험한 미지의 영역까지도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래서 꿈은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느냐면 지난 한 십 년 사이에 꿈에 대해서 굉장히 급격하게 새로운 이론들, 새로운 통합적인 이론이 막 나오고 있는데 아직 우리 사회에 막 유포되고 있는 단계고, 그래서 저는 이런 과학문화운동을 하면서 가장 최근에 나왔던 꿈 이론을 대한민국에 좀 더 빨리 홍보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일생의 거의 삼분의 일은 잠이잖아요. 그게 단순하게 뭐 피곤을 푼다, 릴렉스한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갖고 우리의 낮 동안의 사고작용이 어쩌면 지금 가설 단계이긴 하지만은 꿈에서 능력이 낮으로 침범해 들어와서 생겼는 부가적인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꿈이라는 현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꿈이 중요하냐 아닌가는 간단해요. 꿈을 없애버리면 되잖아. 그리고 부작용을 보면 되잖아요. 그럼 자, 꿈을 없애버린 실험을 인간한테 할 수 있나요? 위험하죠. 그건 잔인하죠. 그런데 마우스한테는 했어요. 가장 잔혹한 실험인데 렘 수면이든 서파 수면이든 그걸 박탈시킬 수 있잖아요. 잠잘 때마다 교란을 시키는 거예요. 맥시멈 십오 일. 잠을 박탈하면 십오 일 만에 죽어요. 실험 나왔어요. 결론 말씀드릴게요. 사람한테도 구체적으로 꿈을 없애버리면 자연이 만든 실험이 있어요. 유전병이 있습니다. Fatal Familial Insomnia. 치명적 가족성 불면증. 요게 유전적으로 굉장히 희귀한 병인데 어, 내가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도 한 건이 발견됐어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병인데 이 유전 질환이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인데 이게 발견된 게 몇십 년이 안 됐어요. 지금 내가 논문을 계속 팔로우하고 있는데 드물어요. 구체적 사례가 있어요. 사십 대 건장한 남자가, 가정을 갖고 있는 남자가 갑자기 잠이 안 온 거예요. 한 팔 주 동안을 잠을 잘 못 잤어요. 한 달쯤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잠이 계속 안 오니까 자꾸 심각해진 거예요. 일 년 만에 죽었어요. 오 개월, 육 개월 지나가면서부터 어떤 상황이 되냐면 치매 걸린 상황하고 비슷하게 되고 오, 육 개월 넘어갔더니 환각이, 잠을 아무리 노력해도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이 brain이 항상 각성 모드로 있게 된다. 마우스한테 실험은 이전에 했잖아. 그걸 다시 추적해봤더니, 해부를 해봤더니 죽기 전에 털이 다 빠지고 꼬리가 잘라지고 피부에 종양이 막 생기고 마지막 죽었던 직접 원인은 패혈증으로 죽어요. 급성 질환인데 피에 박테리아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세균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 온몸으로 다 번져버릴 거 아닙니까? 간이나 뭐 온갖 다 번져버려요. 피에 박테리아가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마우스 쥐의 창자 속에 있던 박테리아가 우리, 우리 자, 창자 속에 박테리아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대장에는 대장균이 있잖아요. 그 박테리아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 게 우리가 있어도 상관없잖아요. 왜 그러냐면 면역 세포들이 그걸 다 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면역체가 붕괴가 돼버려요. 그러면 자기 몸속에 있던 박테리아들이 피 속까지 들어가갖고 자기 몸을 내부에서 다 괴사시켜버려요. 죽여버려요. 잠을 유전적으로 박탈한 그 병이 이게 전 세계에서 수십 건이 발견됐는데 해부를 또 해봤더니 이제 결론적인 나온 뭐냐면 어디 문제가 생겼나 하면 자가 면역 질환 들어보셨죠? 자기 면역 세포가 자기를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어디를 공격했는가? brain 안에 있는 시상을 공격했던 거예요. 시상핵의 대부분을 공격을 하고 치즈처럼 구멍이 뻥뻥 났다는 거예요. 이쪽에 시상을 덮고 있는 그 시상 그물핵이 치명타를 맞으면 시상 그물핵은 시상에서 우리 모든 감각을 대뇌 피질로 전달해주는 중계소거든요. 전달해줘야 될지 안 해줘야 될지를 항상 막고 있어요. 야들이. 필요한 정보만 열어줘요. 근데 야가 망가지면 모든 정보가 대뇌 피질로 다 올라가 버려요. 여러분들 왜 잠을 못 자요? 잠을 자려면 얘가 좀 조용해야 되잖아요. 렘 수면을 취하려면 반드시 노르에피네프린 스위치를 꺼야 된다 그랬잖아요. 바로 시상에서 모든 감각을 대뇌피질로 다 올려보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때는 우리가 이 시상은 거의 육십에서 팔십 헤르츠 정도로 억제를 하고 있어요. 억제를 하고 있어요. 이걸 빼버리고 나면 모든 보거나 듣거나 모든 감각이 일로 올라가요. 그래서 밤에 자고 있을 때 일어나라 뭐 온갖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 이야기가 꿈에 편입이 안 돼요. 올라가는 모든 정보를 막아줘야 돼요. 시상에서. 이게 막아주는 이게 구멍이 나버리면 모든 감각이 다 올라가 버리죠. 꿈을 제거하면 인간은 일 년을 버틸 수가 없어요. 죽어요. 진화적으로 꿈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까지는 이제 기존에 다 밝혀져 있는데, 그럼 그거 생명에 직결되는 거 말고 지금 우리가 하는 정신작용에 어떤 도움을 줬는가, 그게 이제 연구를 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결론을 다시 반복해 말씀드리면 우리의 낮 동안의 생각이 일부 가정이긴 하지만은 바로 꿈의 연상작용의 연장선으로 꿈에서는 왔다. 이렇게 보는 이론들이 지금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낮 동안에 우리의 정신작용을 이해하는데도 결정적으로 꿈의 렘 상태를 이해 못하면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꿈은 뭐에 도움이 되느냐?
바로 꿈은 창의성에 결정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현안이 된 이 문제를 간접 연결을 통해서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영역에 들어가는 그 미래를 확률적으로 예측한다. 요게 중요한 꿈 이론의 결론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 꿈을 해석을 하고 개꿈이라고 버리지 말고 주는 메시지를 하고 조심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가설보다도 실제로 많이 그 확실에 가까운 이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꿈은 힘든 스트레스 감정을 해소시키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꿈을 꾸는 과정에서 꿈은 감정의 드라마잖아요. 감정을 미리 한번 경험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에서 감정이 폭발적으로 나오잖아요. 두렵고 슬픈 거 할 때 꿈 꾸고 나서 막 슬퍼지고 이렇다는 말이 뭐죠? 꿈에서 감정을 분출했다는 거예요. 분노든 슬픔이든 일단 한번 분출을 하고 나면 시원해지잖아요. 특히 실향민들이 어떤 꿈을 많이 꾸느냐 하면요. 그때 이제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 함경도나 저, 저쪽에 그 자기 고향을 꿈을 꾸는 게 평생 가요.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우연한 기회에 자기 그 고, 고향에 있는 형제나 부모가 소식을 듣고 나면 살았든지 뭐 편안하게 뭐 있다든지 소식을 듣고 나면 그 후부터 꿈이 없어졌다는 얘기가 꽤 나와요. 자기의 스트레스 받았던 간절한 무엇을 감정을 확 분출하는 거예요. 자, 근데 그걸 매번 했는데 매번 실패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악몽이 되풀이되는 경우가 바로 그 경우입니다. 이걸 몇 년, 심지어 십 년 동안 계속 같은 악몽을 꾸는 경우가 있어요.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이죠. 미군에서 그런 일이 많습니다. 월남전에서 참전했던 미군들은 미국에서 그 미국 보훈당국에서 계속 치료를 해주잖아요. 심리 치료를 해주잖아요. 외상 후 스트레스라는 게 뭐냐면 특히 악몽을 꿔요, 이 사람들이. 그 현장이 계속 안 바뀌고 동일하게 나타나요. 근데 왜 동일하게 나타나느냐? 그 감정이 해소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그 미국 그 상위군인들을 심리 치료를 하는 의사가 발표를 하는데 외상 후 증후군 환자가 갑자기 나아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약을 줬는데 그 약을 먹고 나서 악몽을 안 꿨다는 거예요. 악몽을 안 꾸는 약은 없어요, 지금까지. 그 역전의 용사가 악몽을 계속 꾼데 외상후 증후군이 있는데 악몽을 계속 꿨는데 이 사람이 고혈압이 있었어. 그래 고혈압 약을 치료를 한 거야. 고혈압이 있으니까 악몽하고 관계없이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얼마 후에 와서 하는 이야기 뭐냐면, 아, 선생님, 악몽이 사라졌다는 거야. 학회에서 보고를 받은 거야. 그래서 두 사람이 같이 만나가 공동 연구를 해요. 프리조신이라는 약이 고혈압 치료제인데 그 고혈압 치료제가 노르에피네프린을 안 나오게 하는 약이라는 거야. 자, 꿈에서는 뭐가 안 나와야 된다 그랬죠? 노르에피네프린이 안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악몽일 때는 나온다는 거예요. 바로 고혈압 치료제를 쓰니까 노르에피네프린이 딱 스탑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몽이 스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론이 뭐냐면, 이어서 이제 다시 한번 옛날 이론하고 딱 맞, 맞아 들어가는 게 뭐냐면, 자, 꿈을 꿀 때 나오, 나오면 안 되는 게 뭐라 했죠? 노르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은 낮 동안에 나온다 그랬죠. 신경이 쓰일 때 나온다 그랬죠. 가장 신경이 쓰일 때는 뭡니까? 스트레스 받을 때 신경이 쓰이죠. 엄청 쓰이죠. 그러니까 그 스트레스가 밤에 악몽을 꾸게 하고 너무 스트레스 강해지니까 꿈꾸는 동안에도 노르에피네프린이 안 나와야 되는데 나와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꿈은 뭐냐? 프로이드가 했던 말입니다. 꿈은 밤하늘에 있는 별과 같아. 낮에는 단지 가려서 보이지 않을 뿐이다. 꿈이 낮에 있다는 말이요, 없다는 말이요?
있다는 말이죠. 우리 brain 전체를 지금은 어떻게 보느냐 하면 모두 다 꿈이고 꿈 상태고 새로운 분야까지 연결을 해서 바로 창의성하고 연결이 되고, 또 더 중요한 거는 바로 감정을 해소해서 굉장히 어려운 거, 낮 동안에 어려운 경험을 해도 일 년 지나면 다시 할 수 있게 되는 놀라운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꿈이라는 걸 이해를 하면 우리 의식 이십사 시간에 일어나는 전체를 볼 수 있는 창문이라는 거예요.